이 달란트 비유 어릴 때부터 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한 사람한테는 5달란트, 한 사람이 2달란트, 한 사람이 1달란트를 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조그만 주인이 좀 센스가 좀 있으면 살짝 불러가지고 야, 조용히 해라. 너 5달란트다. 야, 표정 관리 잘해. 너 2달란트 불러가지고 너 2달란트다. 앞으로 올 놈 1달란트 줄 거다. 이러고 이제 좀 이렇게 보안이 유지되면 서로 안 그랬을 텐데 공개적으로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그 외모를 봐도 참 공개적일 때 안타깝지 않습니까? <laughs> 재능도 그래요. 누구나. 노래 뭐 엄청 잘하는 사람들이 뭐 이렇게 뭐 자기는 못하네 이러면 어떻게 겸손이라고 생각하세요? 어떤 마음이 드세요? 이렇게 벼랑 끝에서 밀어버리고 싶거든요. 뭐 공부 못하는 사람이 뭐 한국에서 1등하면 뭐 하나요? 세계에 더보다 잘난 사람이 많은데 참 마음이 힘들죠. 근데 5달란트, 2달란트 받았던 사람이 했던 행동이 묘해요. 주인이 대사를 날리지 않아요. 야, 너 이거 가지고 이렇게 해라. 먼 나라를 갔단 말이에요. 맡기고 왔으면 너 이거 이렇게 써라. 디테일하게 얘기를 했는데 한 말씀도 안 하시고 돈만 줘요. 그럼 받는 놈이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게 여러분 종의 자세 아닙니까? 근데 아무 말도 안 해요. 둘 다 침묵이야. 근데 이어지는 말이 바로 가서. 그러니까 이걸 글자 언어로 보지 마시고 행동 언어로, 그림 언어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주인은 줘. 근데 받았어. 바로 갔다는 말이 뭐냐? 이거 중딩들한테 물어보면 먹고 튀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 마음을 얘기하는 거죠.
먹튀.
그러니까 먹고 튈 놈이면 그렇게 했냐고. 근데 바로 갔다는 말은 주인이 나에게 왜 맡겼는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비교의식이라고 하는 게 좋은 점도 있지만 잘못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서 누구보다 더 낫다라고 하는 의식이 잘못된 것은 딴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맡겼다라고 하는 청지기적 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한테 맡기셨다라고 하는 이 자의적 의식이 없으니까 그걸 가지고 의시되기 시작하는 거죠. 자랑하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그게 그럴 사이도 없이 바로 가서 주인이 원하는 대로 순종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늘 욕먹는 놈이 한 달란트입니다. 제가 한 달란트 입장이라서 한 달란트를 좀 대변하자면 나쁜 놈은 아닙니다. 나쁜 놈이면 들고 튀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네.
어느 목사님도 이 말을 하지 않았어요. 저는 한 달란트 입장이라서 충분히 공감이 되고 나쁜 놈은 아닌데 진짜 나쁜 놈이다. 말이 좀 묘하죠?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이런 거예요. 일단 기분이 상한 거예요. 왜 쟤는 5달란트고 아, 이놈 왜 2달란트인가? 그러니까 제 생각에 5달란트야 넘사벽이니까, 아, 이거 방송 보시면 나이가 많으시니까 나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이니까 비교의 대상에서 제외. 근데 좀 어느 정도 이렇게 견줄만한 사람이 있는데 제가 2달란트야. 제가 자꾸 잘 나가. 시름시름 앓다가 미쳐버릴 것 같은 거예요.
그러고 있다가 어떻게 했느냐? 마음의 생각을 하는 거예요. 주인은 나를 이렇게 평가했다고 단정지어버린 거예요. 맡긴 건데. 각각 재능대로. 사람마다 제가 만났던 애 중에서 라면 13개에 공깃밥 3개 먹은 애가 있었어요.
오, 주여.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몸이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와.
화장실을 자주 가나 봐요. 근데 이제 반면에 그 뭐 아무리 잘 먹어도 라면 하나 먹으면 라면 2개는 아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열등감을 느낄까요? 아무도 느끼지 않아요. 근데 너 몇 등이냐라고 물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너 키가 얼마냐 물으면 너 몸무게가 몇 킬로냐 물으면
뭐라고?
주저없이 그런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 이게 사람의 묘한 관점이라는 거죠. 근데 이 본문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25절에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습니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습니다. 자, 24절에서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와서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이 영어 성경에 보면 stubborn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게 구두쇠란 뜻이에요. 고집불통. 그리고 그 다음 말이 더 무서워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농경사에서 안 심었는데 거두는 사람 뭐라고 얘기할까요? 깡패죠. 곡식이 다 익었네. 익었어. 그 다음에 해친다는 말이 사람을 해친다는 게 아니라 scatter, 씨를 뿌렸다는 뜻이에요. 안 뿌리고, 그러니까 이 주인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죠? 당신은 강도고 당신은 완고한 사람입니다. 무엇 때문에요? 자기의 잘못된 생각 때문에. 그런데 5달란트, 2달란트도 똑같이 남겼을 때 똑같은 단어를 병행합니다. 21절, 23절을 보시면요. 토시 하나 다르지 않아요? 여러분, 헬라어는 똑같은 반복을 거의 삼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똑같은 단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맨 마지막에 주인의 기쁨에 참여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 자녀됨의 기쁨을 주신다는 뜻이거든요. 주인의 기쁨을. 그리고 더 많은 것을 맡기겠다는 것. 확장성이 있다는 것이죠. 자, 이 한 달란트의 가장 큰 문제는 뭘까요? 왜곡된 생각입니다. 자, 우리 교회에서 한 달란트 진짜 많거든요. 특별히 교회 옮기, 우리 저희 교회는 이제 다른 교회 있다고 오신 분들이 많으세요. 어떤 마음으로 오실까요? 여기에서는 나대지 말아야지. 여기에서는 나대다가 이렇게 칼 한 번씩 맞으신 분들이에요. 이렇게 막 좌상 맞으시고 이렇게 그런 분들이니까 이제 남편이 얘기하죠. 여기서는 나대지 마. 입 다물고 있어. 이렇게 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전형적인 한 달란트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무리하신 거예요. 5달란트를 주셨어요. 5달란트 받은 사람도 부담되지 않겠어요. 장사도 날리면. 2달란트. 거룩한 무모함이 함께 만나는 지점이 이 지점이라고. 그걸 충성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잘 될지 말지가 아니라 오늘 내가 주인이 원하신 대로 무리할 줄 알고 무모할 줄 알고 순종할 줄 아는 사람. 근데 역설이 이런 거예요. 아까 데나리온 얘기하셨잖아요. 이 한 달란트가 그 당시에 6,000 데나리온입니다. 쉽게 말하면 일반 노동자 20년치 연봉이에요.
근데 그 엄청난 걸 줬는데 엄청난 걸 모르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나에게 주어진 게 너무 커 보인다는 은혜가 있어요.
네.
그런데 은혜가 떨어지면 특징이 하나 있어요. 없는 것만 보여요. 남이 갖고 있는 것만 보여요. 오늘 내 삶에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죠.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떻게 나가야 될지. 한 달란트면 어떻습니까? 주님 불러주셨으니 감사한 거죠. 또 한 달란트 남겨보는 겁니다. 두 달란트 되겠죠? 두 달란트가 또 네 달란트 되는 그 놀라운 역사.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창대하게 하신 하나님의 너무나도 거룩한 역사가 오늘도 지금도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는 열등감과 비교의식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이 감격과 기쁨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사실은 눈과 귀를 달고 보고 듣고 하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계속해서 비교가 없을 수 없다는 거는 인정은 해요. 그러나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파괴하는 비교가 있고, 예, 긍정적인 좋은 비교가 있는데, 누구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부럽게도요, 10달란트를 그냥 타고날 때부터 가지고 나오는데, 누구는 한 달란트를 가지고 나오는데, 그 한 달란트를 가지고 살아가는 믿음이란 어떤 것인지 비교식으로 좀 많이 아파하는 분들에게 우리 강은도 목사님께 좀 속 시원하게, 예, 마음 평안해지게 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속 시원하고 평안할지 모르겠는데 성경은 명확하게 있어요. 몇 달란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를 남겼느냐거든요. 그러니까 남기는 삶을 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스펙보다는 스토리예요. 그 학교 나와서 그렇게 엄청난 걸 하는데 뭘 남겼느냐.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관점은 스펙이 아니라 스토리거든요. 그러니까 스토리에서 배워야 돼요. 삶의 태도나 열정이나 뜨거움. 그 뭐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살아가는 삶의 방식에 똑같이 열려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살면서 그 한 달란트 속에서 적용하고 실천해보고 함께 볼 수 있는 힘을 갖게 하는 거. 그러니까 관점의 차이죠. 저 사람 잘났어가 아니라 내가 나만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거. 예를 들면 뭐 여기 가수분들도 계시니까 한국 사람들은 가창력이라고 하면 고음 잘 지르는 걸 마치 엄청난 것처럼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외국에 보면 제이슨 므라즈나 이런 친구들 보면 기승전결이 없어요. 이렇게 심심할 수 없다고. 우리나라는 3분 30초 안에 기승전결이 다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근데 그 노래는 시작부터 끝까지 어디가 클라이막스인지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사람의 목소리가 그 사람만이 갖고 있는 유니크한 목소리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저는 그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를 따라하고 흉내내는 게 아니라 자기를 살아가는 연습.
자기에게 맡겨주신 그것을 살아내고 어떻게 남기는지를 생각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보지 말고 나를 잘 인식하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알아가는 것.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또 한번 경험할 수 있는 지평이 열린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공동체가 왜 필요하냐? 인간에게 네 가지 창문이 있대요. 첫 번째는 나도 알고 남들이 아는 내 인생의 창문이 있대요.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그죠? 두 번째는 사춘기의 창문이 있어요. 나는 아는데 남들이 모르는 내가 있어. 그것도 인정해야 돼. 세 번째 창문이 중요한 게 있어요. 공동체의 창문. 나는 모르는데 남들이 아는 나가 있어. 그러니까 가끔씩 뭐 TV에 나올 때 연예인 그 배우는 어떻게 하셨나요? 친구가 따라가서 했다가 친구는 떨어지고 지는 붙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자기는 그림 잘 그린지 몰랐다는 사람들 꽤 많거든요.
많아요, 맞아요.
공동체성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네 번째 창문, 하나님의 창문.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지만 하나님만 아시는 창문이 있단 말이에요.
아멘.
인생을 창문을 열어가는 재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머물러 있을 것이냐, 자꾸 한번 도전해 볼 것이냐. 그러니까 믿음은 머무르게 하는 게 아니라 달려가게 하는 거고 걸어가게 하는 거고 때로는 버티게 하는 힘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한번 이겨보시죠. 아직 결론 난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달란트라고 하는 게 결정이 난 게 아니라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니. 그래서 제가 보니까요, 한 달란트짜리들이 진짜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사람들이 훨씬 많다고 생각해요.
아멘. 네, 아멘.
저는 거기에 놀라운 반전이 있다고 믿습니다.
네.